덕타, 덕타, 덕타. 오늘, 아, 덕타. 태형이 덕타. 생일에 어, 시, 생일파, 12시. 야뭘 12시 땡 치자마자 네, 네. 우리 무대를 했는데 또 오늘 12시 땡 치자마자 태형이 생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무대를 하는데 좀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불타 시작하면서 Happy birthday, We 라고 했는데 아, 본인은 못 들었어. Happy birthday, 본인 본인 시작할 때 댄스 브레이크 시작할 때 My birthday! 이 맨날 이민이형 말이랑 겹쳐가지고 둘다 앉은 생각인데. 나 랩몬스터 들어갔다니까, 진짜. 아, 무슨 마이벌스데이요. 집이 레스코했고. 아, 신나가지고. 야, 왜냐면 딱 생일 때 무대하는 거는 좀 약간 어, 새롭잖아요. 즐겁네. 아, 야, 태형아. 인기 눈패 빠졌구먼 아, 인기 눈에 빠졌어? 인기 눈에 빠졌어. 야, 태형아. 슈가가 응. 생일 축하해준다. <웃음> <그만>. <웃음>